나 오늘 야호한 지 1주년이라 이거 옷 입고 왔었던.
야호한 지 일주일 됐어?
그거 1주년이 있구나.
저게 뭔데?
<laughs>
아, 그러니까
야호는 너가 한 게 야호 아니야?
그게
<laughs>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아이 반갑습니다, 님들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기 좀 땡겨.
지가 불러놓고 에휴 이지롤 서가.
내가 방송에 미쳐서 방송에 미치지 말았다.
근데 약간 여기서 분위기가 다르다.
<clears throat> 왜?
여기는 약간 좆됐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 여기 둘은 기대하고 어머 약간 설렘 반 기대 반.
어?
음.
얘 두 명은 무슨 죄냐고요? 내 친구 이제.
그래서 네 분이
아 근데 솔직히 천안이면 얼마나 하지?
어?
아니야, 서울이었으면 만약에 먹고 속 나갈 뻔했는데
미안 미안. 아 그치 그치 그치.
용기는
천안이어도 맛없어도
어.
이지로부터 나오나?
괜찮을 것 같기는 해.
천안이 차 타고 오면
아니 다 구해놓고 보니까 다 천안 사람이더라고.
네, 진짜 웃긴 게 천안 3명 사는데 네가 제일 일찍 오.
어. 그니까. 아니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
<laughs>
아니 KTX가 1시 40분 거 하나랑 2시 40분 거 하나 있는 거야.
어 그래 그렇게 있다니까?
어, 그러니까 2시 40분 거 탈 수 없잖아.
개빡치게? 어.
음.
3시까지인데. 그래서 1시 40분 거 샀지.
그래 나도 저번에 너네 집 한 1시간 일찍 도착해가지고 밖에서 그냥 돌아다니다 들어왔잖아.
그,
거기 돌아갈 집 없잖아.
나.
왜냐면 그때는 제가 있었어가지고.
어. 아, 뭐가?
씨발.
맞네, 맞네.
그만해, 개새끼야.
아, 맞네. <laughs> 아, 저 아프리카에서 방송하고 있는 위장이라고 합니다.
그만해.
아 저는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응.
난 다.
넌 다 하잖아.
난 다 해.
아, 저는 이제 치지직 파트너를 달아가지고 이게 공출이 안 돼서 오늘 부득이하게 제 걸로.
취직 파트너 달기 힘들다던데.
그니까.
멋있다. 치즈
역시.
아니.
파트너.
아, 아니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진
역시.
아,
않고, 그건 그렇진 않고, 그 이제 사전에 이제 미리 이제 미팅을 하신 분들은 다 아마 가셨을 거예요.
아, 아.
오, 그 사전에 미팅하기가 힘들다던데?
그치 그치 그치.
아, 역시.
아니야.
대화 이거.
아니야.
<laughs>
이제는 이제 떠오르는 아프리카의 라이징 스타 와빌리지 시대가 아닌가.
아, 아니요. 아니면 저희 10학고고요.
아이고.
야, 근데 넌 아프리카 친방 안 해봤어?
어.
난 한 번을 안 했어.
음.
와, 진짜?
음.
나는 그냥 치지직에서 이제 이거 괜찮은 게 싶어가지고 이제 베타에서 그냥 박았어.
어.
아, 그 뒤에 그 귀엽던데, 그 트수라고 말하는 것처럼 치즈에게도 뭐 있던데?
뭐 있어?
취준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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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취준생이라 그래?
어, 아, 그래.
취준생.
내가 들은 거 너무 옛날 건가?
뭔데?
G.
아, 제리!
제리! 어, 맞아, 제리.
제리 귀엽지?
어.
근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저작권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게.
그러네.
음.
아.
얘, 너 살 많이 빠졌다고.
아, 저요? 저 한 8kg 뺐어요, 지금.
그러니까 얼굴 개조그만 해줬어.
와, 진짜 그렇게 뺐어?
78kg야, 지금.
그러니까 내가 진짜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완전 10대지였는데
야, 10대지라니, 뚱이야.
아니, 나 아닌데? 내 기억으로 그랬나?
아, 근데 뚱뚱하긴 했어.
아, 그래?
지금은
지금 한 딱 74까지만 빼게.
아니, 근데 왜 빼? 군대 가면 다 빠진다니까?
어차피 쪄 있어 가. 그냥 이만큼 찌어서 가. 그냥 어차피 다 빠질 텐데.
아니 근데 그것도 맞는데 혹시 모르잖아.
어. 어.
가기 전에 뭐 누구 만날 수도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오히려 그렇게 찌고 가야지.
어?
어우 막 못할 것 같다고 막 해야지 좀 열애도 되고.
어?
야, 또 그러면 이제 그러면 가면은
아니 진짜 오히려 지금이 제일 적기다. 왠 줄 알아?
왜?
딱 한 달 두 달 우결하고 이제 가면 돼.
한 달 두 달 우결하고 이제 니 군대 있는 동안에 사람들은 진짜 결혼하는데 너는 이제 다 늙어서 나와가지고 이제 그때는 이제 사람 없어.
어. 아니 어차피 연애는 갔다 와서 해야지 개새끼야.
매워. <laughs> 매워.
지금 연애 어떻게 해 그러면 군대 가야 되는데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가기 전에 씨발 라스트 댄스를 쳐야 될 거 아니야 개새끼야.
와.
어?
아니 뭐 할 수 있다 재결합.
뭐 미친 소리 개새끼야.
아니 나 읽었어. 나 읽었어 진짜로.
일 쓴다고 그대로 철금 어떻게 미친년아.
진짜로. 아 진짜로 읽었어 진짜.
아 근데 너 트위치 닉네임 화끈하긴 하더라.
아 그것도 씨발 아니 그것도 룰렛 돌리다가.
어. <laughs>
야 근데 오랜만에 보니까 야 때리는 게 많이 찰지다 야.
음.
<laughs> 아, 이 맛이지. 얘도 많이 때렸어. 우리 많이 맞았잖아 솔직히.
맞긴 해.
다들 한 대씩 맞았잖아.
다 엎보지.
그래 다 엎어야 이 녀석.
다 엎보지.
근데 아무 말도 안 하잖아 얘들아. 어?
<laughs>
진짜 싫었으면 뒤에서 따로 얘기했겠지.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야 나와봐.
<laughs> 근데 오늘 컨텐츠를 제가 우리 진짜 급하게 잡혔잖아요.
어. 예. 왜냐면은 그 얼마 전에 그거 했거든. 용영님이 해준 군대 음식. 근데 존나 맛있는 거야.
나 봤어.
<laughs> 먹었는데.
용영 거는 뭐 맛있을 수밖에 없지.
어. 그러니까 먹었는데 막 그거 해빔도?
어.
그것도 존나 맛있어가지고 진짜 밥 한 공기 다 먹을 뻔했어.
비비도 맞지? 어.
음.
된장 똥국 그거 먹었는데 아니 그 똥국인데 그냥 된장 맛이 나대?
똥국.
그 몇 재료 얼마 안 들어간대?
음.
신기하더라. 어. 왜?
해빔소가 뭔지 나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형 군대 안 갔어?
그 뭐냐 몇 년 남으셨어요?
민방위?
저 끝났어요.
그러면 뒤져버릴 만한데.
어.
예비군도 끝났어? 어, 많이.
원호도 끝났어.
그래?
어.
그래?
우리는 이제 나이가 그렇게 됐지.
옆집은 뭔가 그 느낌이 다르더라고. 여기는 이제 살짝 CCTV
응.
아, 어.
느낌으로다가 이제 애들이 나를 패기 위해서 돈을 쓰면
어.
음.
거기는 이제 신나게 노시고
응.
어.
불태우시고 아이 오늘 재밌었다.
<laughs>
아, 야!
<laughs>
어, 맞아, 맞아.
너 잘하더라. 야, 이거 받아라, 야.
야, 오늘 잘했다 야. 그러고 살짝 그런 느낌.
너 잘하더라. 이거 받아. 그래.
열심히 했네, 용돈이야.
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나만 맞는 방송 하는 거야? 나는 <laughs> 진짜 2, 3시간 동안 달리기 존나 해가 빨빨 땀 흘리면서 돈 벌어. 진짜 땀나 방송 끝나면.
아프리카 가서 열심히 사네.
아, 나 아프리카 진짜
그러니까.
어.
열심히 살아 진짜.
<laughs>
아니 나 근데 그 소식 들었어.
어, 뭐야?
거기에서 은별이가 먹히는 얼굴이
아.
아.
먹히는 여캠이 됐다 뭐. 근데 나는 계속 근데 은별이 귀엽다고 <laughs> 생각을 했거든. 아 여기를 물어보자.
어. 어.
은별이 예쁘잖아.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은별이 여캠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긴, 하긴.
아 여긴 이런 분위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긴.
<laughs> 나는 살짝
어?
알겠어.
그래서
어.
어.
아프리카는 찍먹도 안 해본 게.
어.
용병형이 없길래
<laughs>
난 그 반열에 들어갈 그 반열에 들어갈 그 용기가 없어.
<laughs>
사실 근데 그 사람들은 훨씬 <laughs> 재밌어가지고 우리보다 빨리 우리보다 빨리 더 갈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아. 우리나 걱정해야 되지 않을까?
응?
갑자기? 왜 갑자기 F 감수성 왜 터진 거야?
갑자기 난 그런 생각을 들었어.
이 새끼 뭐야?
아니 이거 비틱질인데?
아니 생각해보니까 근데 내가 그럴 처진가 <laughs> 싶은 거야 갑자기.
아니 근데 나도 요즘 되게 느낀 게 많거든?
응.
그 막 큰 데도 나가보고 했는데 거기서 가는데 너무 긴장한 거야.
어.
꼼탕이야.
어?
아니 이분 원래 이래?
얼마 안 됐구나.
아무튼 큰 데 가가지고 해봤는데 막 너무 긴장한 거야.
어.
들었던 생각이 아 그냥 다 내려놓고 원래 하던 대로 해야겠다.
응.
하기로 괜찮더라고. 막 뭔가 할 필요가 없어.
음.
하던 대로 해 그냥.
저 사람
아, 은별이랑 친하시지? <laughs>
갈면 돼, 갈면 돼.
아, 혹시 T세요?
저요? 예.
그나마 내가 그래도 친하지 않아서 리액션을 많이 해주시는 편이네 지금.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저요? 아, 방송이어서.
아니, 아니, 방송 켜서.
아,
<laughs> 사람이니까.
아니 뭐 MBTI 뭐였더라?
어.
나 INF.
아 인프피? 인프피 인티 너 뭐지?
아,
나 ISTP.
와 미친.
어. 뭐냐?
어? 나 ENTJ, ENTJ.
너 TJ 아니? 어.
여기 그거네. 내가 다 해줘야 되는 사람들. <laughs> 야 모여라 얘들아. 심지어 내가 다 모음.
맞아, 맞아.
아니 아까 전에 방송 꺼졌을 때 얘가 자꾸 아 나 요즘 F 된 거 같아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꼴보다 아 너무 꼴보다가지고
요즘 공감을 많이 하려고 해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이해하기 위해서 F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뭔 씨. 야 그런 거 오랜만에 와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면 공감이 얼마나 되나.
왜?
나 오늘 야호 한 지 1주년이라 이거 옷 입고 왔었던.
오, 야호한 지 일주일 됐어?
어.
벌써?
1주년이야? 그거 1주년이 있구나.
야, 그래도 거기에 추억이 그래도 있나 보네.
아, 그
<laughs>
나와봐.
옷이구나, 그때.
어.
그치 그치 그때 옷이지.
아.
저게 뭔데? <laughs> 아, 이해를 못. 야호 한 지 1주년?
예.
아 그러니까
야호는 너가 한 게 야호 아니야?
그게
<laughs>
아니 야호 원조야 얘가.
오빠, 여여 원조야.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원래 마스크캠인데 라면 먹으려고 갖고 왔는데 얘가 마스크 그리고 해가지고
아, 마스크 깐 거. 아, 그것도 야호라고 하는 거야?
아, 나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방송에서 라면 끓여 먹으려고 이게 방송을 켰는데 제가 아 이거 옷이 너무 불편한데 좀 초췌하게 와도 되겠니? 하고서 이제 마스크 끼고서는 이렇게 나갔는데 마스크를 깜빡하고서 들어와서 라면 먹을 생각에 야호 이러고 야호 이러고 하다가 이제 채팅방 보고서 마스크 마스크 올라오니까 이제 뭐야 누구세요?
아. 아.
이런 거 올라오니까 와 좆됐다! 이러고
나 근데 그 야호가 너무 웃겨. 떨리는 야호.
이야.
야호.
아, 그러니까 야호 원조가 이뽀님인 거야?
응, 이뻐.
야 근데 야호가 호가 왜 이렇게 떨린 거야?
알았어. 어.
야호 할 때?
몰라.
<laughs> 아, 그게 야호의 원조구나.
아 근데 잠깐만, 내가 야호한 게 아니야. 근데 걔가 했지.
아, 그게 맞는데 나는 야호란 단어를 너 때문에 처음 알았어.
<laughs> 난 안 했어 씨발. 어?
어. 아, 금이도 원래 마캠이었잖아.
그러니까
맞아. 아니, 그러니까 언니랑 마지막 합방이 둘 다 마캠이었는데 지금 이제 둘 다 까고.
둘 다 까기 잘했어. 아, 어.
마스크 캠 첫방 때 내가 했어. 내가 프릴이랑
아, 공개 방송을 너가 같이 했구나.
어, 같이 했잖아.
아.
내가 팔아줬어.
저기는 그래서 아니 컨텐츠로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막 준비해가지고 킥이라도 했지 씨발
맞아, 맞아.
아, 잘 되니까. 야, 그래도 트위치에서 너만큼 얼굴 공개했을 때 임팩트 남긴 사람 아무도 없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가 최고야, 얼굴 공개.
언니가 최고야.
야, 컨텐츠 좋았다. 맞아, 맞아.
진짜로.
언니, 나 언니가 얼굴 까고 나서 무슨 소리 들었는지 알아? 금이 개 하여자네.
<laughs>
왜?
<laughs> 아니, 나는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콘텐츠 준비해서 <laughs> 켰다고 언니처럼 켰어야 임팩트가 있지.
개소리야 이씨!
근데 그렇게 하고 어떻게 했어? 야호 하고 캠 확인하고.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일단 가리고서 했는데 내가 멍 때릴 시간이 너무 긴 거야.
어. <laughs> ING 부조화.
거의 한 10초 멍때렸어, 10초.
ING 부조화.
충돌해가지고 내가 과부하가 온 거야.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 나 이거 어떡하냐고.
그냥 까.
그리고 엄마도 그렇게 얘기하고 픽셀 이제 <laughs> 진우라고 있는데 걔한테 이제 어떡하냐고.
응.
<laughs> 근데 걔가 하는 말이 야 씨, 근데 시청자분들은 무슨 죄냐, 갑자기 교통사고 당했네. <laughs> 결과적으로 뭔데 할 수 있는 게 많아졌으니까.
그래.
그치.
근데 계속 영원히 이제 계속 이제 관리를 해야 된다는 게 이게 웃겨요!
아우 시끄러. 아우 시끄러. 자리 좀 바꾸자.
당신 먹어도 살 안 찌지.
아,
아니,
아니 미미짱 프링글스 한 통 다 먹을 수 있어요?
피 째지겠어.
<laughs> 뭘 갑자기.
프링글스 한 통을 왜 다 먹어 그 자리에서?
아이 나 진짜 대화가 안 되네. 넷플릭스 보면서 먹으면 한 통 다 먹잖아요.
와.
집중해서 봐요, 집중해서.
그러면 하루 귤 권장량이 2개래.
어.
말이 안 되지 않아?
왜?
귤을 2개만 누가 사는데?
근데 귤은 나 한 박스 먹는데?
뭐.
그치? 와 여기서 드디어 이제 우리 공감대가
어. 귤은 한 박스 먹는데?
미미짱 말투 심해.
생겼다. 뭐 아니야?
근데 그거 이제 귤 한 박스를 먹으면 밥을 안 먹겠죠.
어?
이 정도 보이지 않을까?
<clears throat>
이 정도 보일 듯?
그래, 생각해보니까 우리 네 명 다 뭔가 있던 사람들이네.
미안한데 난 없어, 이 자식아.
나도 없어 이
난
뭘 없어
개새끼야!
없어.
개새끼들아! 야, 야, 뒤졌다 씨발 유튜브 쳐본 아니네.
야 씨발 너
잘 사니?
누구냐고!
잘 살고 있어?
너도 잡아!
다.
그 제가 너도 다이어트하고 나도 다이어트하니까 닭가슴살 소세지로 준비했어.
어, 좋다 좋다 좋다.
오.
너랑 no sugar added 케첩.
아, 근데 닭가슴살 소세지 좀 근본 없긴 하네 이거.
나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이제 군대 음식인데 닭가슴살이랑 no sugar가 들어갔다는 거 들으면 군대 맛이 날 수가 없어.
어.
뭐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군대를 가보지도 않았잖아.
그래.
아.
아니, 뭐 대용량으로 만들고 싶었나? 왜 이렇게 많이 산 게 존나 많아.
<laughs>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씨.
왜 이렇게 많아 이거?
근데 소고기 논란 터졌을 때 소불고기 개만이라운 크크크크.
오, 예.
네, 그때 그 우리 나 이등병.
응.
나 혹시 하나 물어봐도 돼?
아.
이거 무슨 색으로 보여? 여기.
초록색.
초록색.
저게 왜 검은색이야?
어, 뭐야? 아, 크로마키
<laughs>
크로마키 켜있네.
켰구나.
아, 이거.
어.
크로마키를 왜 켜는 거야 이거?
아, 놀래라, 이씨.
<laughs>
재료가 쏘야, 잠깐만. 아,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그때 들었는데 훈수를 두면 안 된다
그러면
어, 맞아, 맞아.
그러더라고.
아구이뽀에서 입 벌릴 땐
맞아요.
어.
안 거죠?
근데 이거 혹시 피망이야?
어.
아.
피망 싫어해?
<laughs> 아니, 싫어하는 게 아니라 원래 파프리카 아닌가?
아니, 네,
어.
그치.
자, 오늘 자결식당까지 생각이 없었으나 훈수를 두지 않는다고 해서 그러면 자결식당으로 가보자.
아 근데 진짜 기대를 많이 했어. 그러니까 내 시청자들이 진짜 엄청 기대를 해준 거 플러스 내가 완이한테 확인 전화를 한번 해봤는데 내가 거기서 딱 느낀 게 뭐냐면 와나나가 방송 중에 내 전화를 받더니 저 아구이뽀 자결식당 나갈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수장님? 이러니까 와나나가 입꼬리 갑자기 씩 올리다가 아이 근들갑이야 오바야 먹을만해 이거 딱 듣고 그냥 촉이 왔어.
아니 근데 그때 와나나 시절에는 그때 그 진짜 아구이뽀였어 그때.
어.
<laughs> 이제 좀 괜찮아지지 않았을까? 나 아직 모르겠어 아직.
근데 이제 나도 이거를 계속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슬슬 화가 나시나 봐.
<laughs>
매번 나는 성공할 줄 알고 열심히 하는 거거든.
아니 근데 너네들이 말한 거 다 진짜 먹을만 했던 거야.
그래?
어.
진짜는 김치찌개랑 <laughs> 카레야.
아, 그 형광카레.
그래, 카레,
어.
내가 김치찌개를 했어?
<laughs> 카레는 유명하지.
너 김치찌개 했잖아. 기억 안 나?
아.
나 진짜 아직도 그 김치찌개 충격이 아직도.
왜?
이게 왜?
김치찌개 먹었거든? 아 맛이 안 나. 분명히 넣을 거 다 마늘도 넣고 김치도 넣고 다 넣었거든?
어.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이뻐 유튜브.